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은 오빠의 혼전 임신으로 인해 자신의 결혼이 뒤로 밀리게 되면서 엄청난 일이 벌어졌다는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얼마 전 오빠와 새 언니로 제 인생의 일생일대의 일을 망칠 뻔 했습니다. 아무리 가족이라고 한들 제가 잘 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제게 오빠도 새언니도 온갖 막말을 하기에 과연 누구의 생각이 잘못된 건지 이곳에 묻고 싶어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게는 오빠가 한 명 있습니다. 저희는 자라면서 아주 사이가 좋은 남매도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사이가 나쁘거나 대면대면한 사이도 아닌 그냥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보통의 남매간이었어요. 서로 대학생이 되고 오빠가 군대를 가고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서 같은 집에서 생활을 해도 저희의 접점은 점점 없어졌습니다. 저와 오빠는 각자 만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서른이던 해에 결혼을 하려고 상견례까지 모두 마쳤었습니다. 상견례하고 십 개월 뒤로 결혼 날짜를 예정했지요. 그런데 결혼식이 육 개월쯤 남았을 때 오빠가 가족들을 모두 모아놓고 진지하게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 모두들 무슨 이야기냐고 걱정 반 기대 반으로 물었고 여자친구가 있는데 아이를 가졌다고 그래서 결혼을 빠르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육 개월 뒤가 제 결혼식인데 오빠가 더 빠르게 결혼을 해야 한다고 하니 난감했습니다. 부모님도 고민이 깊어지셨어요. 우선은 오빠의 여자친구를 데리고 와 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오빠의 여자친구가 집에 왔습니다. 아직 임신 초기라 배는 나오지 않았지만 입덧을 하는지 임신을 해서인지 안색이 그리 좋지는 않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이 어떻게 하고 싶은지 오빠의 여자친구에게 물었어요. 그러자 배가 많이 나오기 전에 결혼식을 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 개월 뒤가 제 결혼식인데 한 해에 둘을 결혼시키기는 여러모로 부담이 되니 올해는 예정되어 있던 대로 제 결혼식을 하고 먼저 살림을 합치고 내년에 결혼식을 올리면 어떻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오빠의 여자친구가 표정이 굳어지더니 발끈하면서 그건 싫다고 합니다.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아이 낳기 전에 배가 많이 불러오기 전에 결혼식을 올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정상적인 결혼 생활을 빠르게 시작하고 싶다고 합니다. 저희 부모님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당장 잡혀있는 저희 결혼식, 갑자기 아이가 생긴 오빠, 둘을 한 해에 결혼을 시키기엔 부담되는 상황. 저에게 식을 내년으로 미루라고 이야기하지도 못하시고 오빠에게 내년에 하는 것을 이야기해 보았지만 여자친구 때문에 여의치 않아 고민이 깊어지셨습니다.
오빠가 여자친구네 다녀왔고 저희 집의 상황을 말씀드리면서 살림부터 먼저 합치는 것을 말씀드리며 다음 해에 식을 올리는 것에 대해 의견을 전하자 예비 장인 어른께서 대뜸 저희 오빠를 때리며 말 같은 소리를 하라고, 임신을 했는데 식을 당장에 올리지 않는 게 어디 있냐며 두 달 안에 식을 올리도록 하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예비 새언니의 배가 불러오고 있어 고민을 오래 할 수 없었습니다. 예비 새언니는 결혼 날짜를 빨리 잡아야 한다며 툭하면 저희 집에 나오지도 않은 배를 내밀고 왔습니다. 두 달 안에 결혼식을 올리지 못하면 불같은 성격에 자신의 아버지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면서요. 난감한 부모님의 모습에 제가 결혼식을 미룰 테니 오빠 먼저 결혼식을 올리게 하라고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제게 너무나 미안한 표정을 지어 보이시더라고요. 솔직히 나도 결혼식을 미루고 싶지 않다고. 하지만 오빠의 임신 소식을 알고 난 뒤 모두가 고민에 휩싸인 모습을 보고 나만 아무렇지 않은 척 할 수가 없었다고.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이 상황을 털어놓았고 남자친구는 자신의 부모님에게 이야기를 했나 보더라고요. 다들 난감했지만 남자친구의 부모님께서 먼저 상황이 여의치 않아 우리가 미뤄야 한다면 석 달 정도 뒤로 미뤄도 된다고 하셨고 남자친구가 제게 그 말을 전하며 단지 예식 날짜가 미뤄지는 것뿐이니 그렇게 하자고 해 저희가 미루겠다고 했습니다. 부모님과 오빠는 제게 너무나 고마워하였습니다. 그런데 예비 새언니는 그다지 고마워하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표정이 새침했어요. 오빠는 그날부터 바빠졌습니다. 예식장부터 해서 준비할 게 많다 보니 정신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새언니는 입덧에 빈혈로 힘들어하면서도 신혼여행은 꼭 해외로 다녀와야 한다며 하와이를 예약했더군요. 오빠의 결혼을 준비하다 보니 오빠가 결혼 준비금을 많이 모아두지를 않았더라고요. 그래도 사회생활 칠 년 정도 했는데 어쩜 이천만 원밖에 모아두질 않았는지. 부모님이 이 돈으로 어떻게 결혼을 할 거냐고 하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니 결혼 자금 좀 보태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아빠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은커녕 억만금을 주고 키운 아들이어도 이렇게 뻔뻔하게 나오면 한 푼도 못 보태준다고 하십니다. 그 말에 오빠는 깜짝 놀라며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도 이것밖에 못 모았다고 살면서 갚겠다고 합니다. 그 나이 되도록 준비도 안 되어 있으면서 아이부터 가져 예정된 동생 결혼식까지 미루게 한 오빠가 예쁘지도 않을 뿐더러 은근 철면피인 예비 새언니도 임신을 무기로 내세워 뻔뻔하게 하는 태도가 마음에 안 든다며 엄마와 아빠는 금전적인 도움 대신 합가를 하라고 했습니다. 합가 이야기에 오빠도 새언니도 길길이 날뛰며 그건 아닌 것 같다고 자신들끼리 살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아빠가 해줄 수 있는 건 합가밖에 없으니 그게 싫으면 너희들끼리 알아서 집을 구해보라고 했습니다.
아빠 본인도 합가하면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싫은데 돈으로 도와주고 싶진 않고 아이 때문에 결혼은 해야겠다고 하니 엄마 아빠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합가를 허락하는 거라고. 그것도 싫으면 둘이 알아서 살던 처가살이를 하던 처가 도움을 받던지 하라고 했습니다. 새언니가 그 자리에서 펑펑 울더군요. 새언니의 울음에 엄마는 좀 난감하셨지만 그 자리에서 달래었다가는 새언니의 뜻대로 모두 해주게 됨을 알았기에 꾹 참으셨습니다. 이후 합가 이야기에 새언니의 친정 아버지께서 저희 아빠에게 전화를 해 한바탕 난리를 치셨다고 하더군요. 요즘 세상에 누가 합가를 하냐고, 자신의 딸 임신시켜 놨으면 그에 따른 책임을 져야 할 거 아니냐며 집을 해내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아빠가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지 지금 임신을 시켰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고, 둘이 함께 만든 상황이니 함께 책임을 져야 할 거 아니냐고, 지금 당장 융통할 수 있는 돈이 이억이 있으니 그러면 그쪽에서도 이억을 준비해오면 사억짜리 집으로 알아봐서 바로 사주겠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우리도 원하는 상황이 아니었고 일이 급하게 하고 싶었던 결혼이 아니었기에 남자라고 해서 집 해오라는 식으로 나온다면 이 결혼 엎으면 그만이라고 하시면서요. 아빠의 그 말에 새언니의 아버지께서는 더 이상 다른 말은 하지 못하고 전화를 끊었다고 하더군요. 오빠는 두 달 뒤에 결혼을 하였고 부모님의 집에서 합가를 했습니다. 저는 그 시기에 남자친구가 마련해 놓은 신혼집으로 먼저 들어가 살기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방이 세 개인데 조카까지 곧 태어날 예정이다 보니 모두 함께 살기엔 복잡할 것 같아 부모님과 상의 끝에 그렇게 하기로 했지요. 새언니는 임신기간 내내 그렇게 상전 노릇을 하더랍니다. 뭐 아이를 가져서 잠이 많아지는 거야 어쩔 수 없는 현상이니 그렇다 치고, 엄마가 음식을 하면 이건 이래서 싫다, 저건 저래서 싫다 하면서 자신의 입에 맞는 음식을 찾아대었다네요. 저희 엄마라고 그걸 다 해줄 수는 없었지만 하루에 한 번은 꼭 그렇게 음식 타박을 해 짜증이 나더랍니다. 그래도 임신을 해서 그러려니 이해를 했다고 해요. 매번 빨래도 여기저기 휙휙 던져놓고는 해 몇 번을 주의를 주었는데 그럴 때면 울면서 분가하고 싶다고 다 각자의 스타일이 있는데 하나하나 뭐라고 지적을 하니 숨 막혀 살 수가 없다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능력 있으면 나가 살으라고, 엄마도 팔자에 없는 며느리 살이 하느라 힘들어 죽겠다고 화를 내셨다네요. 결국엔 참다 참다 엄마와 아빠가 오빠를 불러다 앉혀놓고 본인들이 남의 자식을 야단치고 탓을 할 수 없는 노릇 아니겠냐고, 네가 능력이 없어서 우리도 이런 상황이 된 거니 앞으로 너희 부부와 관련된 일들은 일체 해주지 않을 테니 밥 먹는 것도 빨래하는 것도 너희 공간 청소하는 것도 다 알아서 하고 생활비는 꼬박꼬박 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 말에 오빠가 같은 집에 살면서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하더래요.
그래서 엄마가 너무 하는 건 오빠네라고, 아빠도 퇴근하고 오면 집안일을 같이 하는데 아들놈은 회사 다닌다고 꼼짝 안 하고 며느리는 임신했다고 꼼짝 안 하는 경우가 어디 있냐고, 정말 이런 식이면 쫓아낼 줄 알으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 말에 새언니가 또 울어대기에 엄마가 자꾸 그렇게 툭하면 울지 좀 말라고, 우리 집은 운다고 해결되는 집이 아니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딱 아이 두 돌까지만 합가하는 것으로 하고 이후에는 분가할 생각해서 착실히 돈을 모아두라고 하셨대요. 엄마의 선언 이후 새언니는 갑자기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고 엄마가 아침을 하면 옆에서 일도 돕고 자신들의 빨래는 직접 돌리고 정리를 하면서 정신을 차린 것 같더랍니다. 오빠도 퇴근하고 오면 알아서 밥 차려서 먹고 엄마 아빠 눈치 좀 보더래요. 다시 제 결혼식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예비 시부모님께서도 이해를 해주셨기에 저와 저희 부모님이 감사와 죄송한 마음을 모두 전했습니다. 이미 신혼집은 마련이 되어 있었고 제가 먼저 들어가서 살게 되면서 신혼살림도 차곡차곡 마련해 넣어두었어요. 일전에 예약했던 식장과 신혼여행이야 날짜를 연기해 재예약을 하였고 그 외에도 미리 셀렉을 다 해두었기에 크게 준비를 할 건 없었습니다. 결혼을 앞둔 어느 주말 엄마 밥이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와 본가에 갔습니다. 당연히 미리 전화를 하고 갔기에 엄마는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잔뜩 마련해 두셨습니다. 간만에 먹는 엄마 음식에 정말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같이 상을 치우고 거실에 모여 앉았는데 새언니 표정이 뾰루퉁 하더라고요. 저도 그리 탐탁지 않은 새언니이지만 그래도 오빠의 아내이니 새언니 대접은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본인이 선택한 것이지만 이렇게 시집와 낯선 이들 사이에서 사는 게 쉽지만은 않을 테니까요. 그래서 새언니 몸은 좀 어떠세요? 아이가 많이 컸나 봐요. 배가 제법 많이 불렀어요. 그럼 팔 개월인데 배가 이 정도는 나오죠. 아가씨는 요즘 재미 좋으세요? 아, 진짜 짱 부럽다. 나는 불편하디 불편한 시집살이 중인데 아가씨는 결혼도 전부터 동거를 하다니. 새언니의 단어 선택에 기분이 좀 나빴습니다. 언니, 동거라고 하면 동거이긴 한데 저희가 원래 지금쯤이면 결혼을 했을 시점이거든요. 그런데 결혼이 뒤로 밀리면서 신혼집도 다시 알아봐야 했는데 처음에 봐놓은 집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어쩔 수 없이 계약을 일찌감치 하게 된 거고, 저도 부모님이랑 결혼 직전까지 같이 지내고 싶었는데 언니랑 오빠가 들어오게 되면서 집이 좁아져서 어쩔 수 없이 나와서 지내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걸 동거라고 칭하면서 이야기하시니 솔직히 좀 그렇네요.
아니 왜요? 지금 뭐 불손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결혼 전이니 동거라고 부르지 뭐라고 불러야 해요? 아가씨도 어머님 아버님이 한 푼 지원 안 해줘서 혼자 알아서 결혼하는 거예요? 저 해봐요. 지원을 한 푼도 안 해줘서 이러고 살고 있잖아요. 내가 진짜 남편이 이 정도 능력밖에 안 되는 사람인 줄 알았으면 아, 조심하는 건 내 잘 사는 줄 알고. 아가씨는 좋겠다. 남편 능력이 있고 시댁 능력이 있어서. 언니, 저 부모님한테 처음부터 도움 안 바랬고 도와주신다고 하셔서 거절했어요. 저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에 대출 껴서 마련한 집이에요. 그래서 아주 좋은 집도 아니고 아주 넓은 집도 아니지만 저희가 스스로 마련해서인지 마음만은 정말 너무 좋거든요. 오빠가 이천 모아놓았으면 언니도 이천 보태서 대출 끼고 전세를 살든 월세를 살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찾아보면 사천으로도 얼마든지 집 구할 수 있어요. 당장 상황과 수준 생각하지도 않고 좋은 집, 비싼 집 찾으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제 말에 새언니는 어이가 없다는 표정을 지어 보입니다. 그러자 오빠가 야, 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우리도 애 낳고 돈 많이 모아서 너보다 좋은 집으로 이사 갈 거야. 나중에 누가 더 잘 살게 될지도 모르고 지금 그런 말을 하냐? 아니, 누가 뭐래? 새언니가 먼저 시비 걸잖아. 나 같으면 오빠랑 언니 받아주지도 않았어. 한 푼 없으면서 어디 부모님한테 집을 해달라고 하고 당장 결혼시켜달라고 하고 그러냐? 우리 부모님이나 괜히 같이 살지. 그렇다고 시부모님 어려워하길래 눈치가 빠르길래 엄마 늙는 거 안 보여? 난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엄마 얼굴에 그늘도 보여서 너무 속상해. 이렇게 엄마 마음 힘들게 할 거면 원룸이라도 얻어서 나가. 아니면 오빠가 처가살이를 하던지. 제 말에 오빠가 화가 나는지 주먹을 불끈 쥐어버립니다. 그 모습에 아빠가 어디서 지금 그런 행동을 하냐고 틀린 말 하나 없지 않냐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빠 부부 때문에 결혼이 밀리면서 타의로 집에서 나가 따로 지내고 있는 시누이한테 어떻게 혼자 동거를 운운하면서 말을 천박하게 하냐고 언성을 높이셨습니다. 물론 남자친구가 주말이면 신혼집에 와서 지내기도 하지만 제가 결혼할 때까지는 부모님과 최대한 많은 시간을 보내라고 해 평일에는 본가에서 지내며 회사를 다니고 있거든요. 아빠는 처음부터 아기 태어나고 두 돌까지 합가를 허용하기로 한 거니 그때까지는 큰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 최대한 참아보겠지만 앞으로 오늘과 같은 상황이나 오빠와 올케가 되어서 동생한테 말을 함부로 하면 절대 참지 않으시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오빠에게 이제는 가장이니 중심 제대로 잡으라고, 아기 두 돌 되면 얄짤없이 분가시킬 거라고, 그리고 같이 살면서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역할 제대로 하지 않으면 두 돌까지의 말미도 당겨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평소 조용한 아빠이지만 한번 화가 제대로 나면 얼마나 무서운지 오빠는 잘 알기에 아빠의 그 말에 잔뜩 긴장을 하더군요.
아빠의 그 말들에 새언니가 어떻게 이 집안의 아이를 임신한 자신을 앞에 두고 그렇게 협박을 할 수가 있냐고. 임신했으니 잠이 많이 와서 늦잠을 잘 수도 있는 거고 먹기 싫은 음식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빨래와 청소 같은 일들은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어서 못하는 건데 왜 다 자신 보고 잘못했다고 하냐는 겁니다. 그 말에 아빠가 물론 다 그럴 수 있다고. 우리 딸도 임신하면 그보다 더 할 수 있으니 그렇게 행동한다고 해서 다 잘못됐다고 말하고 싶진 않다고 하셨습니다. 다만 그럴 수는 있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노력은 보여야 하는 거 아니냐고. 보면 맨날 방 안에서 친구들이랑 통화하고 카톡할 시간은 있어도 빨래를 세탁기에 돌릴 시간은 없어 보이던데 그냥 다 이해를 해야 하는 게 맞냐고. 엄마가 청소를 하고 설거지를 해도 한 번도 같이 하자거나 제가 하겠다는 말도 없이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는 게 맞는 거냐고. 며느리가 아니더라도 아들이 같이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아들놈도 혼자 할 때보다 행동이 더 심해지는데 이건 뭐 상전을 모시고 사는 것 같다고. 이런 식이면 당장에 나가도 되니 한 번만 눈에 가시처럼 보이면 두 번 말하지 않고 짐을 싸라고 하겠다고 하십니다. 새언니도 오빠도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두 달 뒤 조카가 태어났습니다. 새언니가 고생고생하여 품고 낳은 아이. 어쩜 오빠랑 판박이더라고요. 새언니의 출산을 축하해줬고 엄마와 아빠가 병원비와 조리원비를 모두 내주었습니다. 새언니는 조리원 퇴소 후 친정에서 마저 몸조리를 한다며 친정으로 가더군요. 엄마는 안 싸두니 고생하겠다면서 산모 미역과 새언니의 몸조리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사장 어르신 댁으로 보내었고 작은 봉투도 하나 보내셨습니다. 몸조리를 해주는 게 얼마나 힘든지 잘 아니까요. 새언니는 한 달을 친정에서 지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를 낳고 나서 호르몬의 변화 때문인지 새언니는 화도 잘 내고 울기도 잘 울면서 급격한 심경의 변화를 자주 나타내었다고 해요. 엄마도 다 경험을 해보았던지라 옆에서 아이를 대신 많이 봐주며 새언니가 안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매일 밤이면 잠을 자지 않는 아이와 씨름을 해야 하는 건 오빠와 새언니의 몫이었기에 밤마다 전쟁을 치르는 것 같더래요. 사실 서로 다른 방에 있더라도 같은 집 안에 있으니 엄마와 아빠도 밤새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는 건 마찬가지였어요. 그래도 밤에 아이를 봐주지 않은 건 응당 부모로서 겪어내야 할 과정이기에 잘 해내길 바래서라고 하십니다. 어느덧 제 결혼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날이 왜 이렇게 더디게 오던지요. 결혼하기 참 힘들다 싶었어요.
그날도 엄마 밥이 먹고 싶어 친정에 갔지요. 오랜만에 조카도 보니 많이 컸더라고요. 꼬물꼬물 거리는 게 어찌나 귀엽던지 저도 결혼하면 얼른 아이부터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신혼집에서 살게 된 지도 팔 개월이 되어가니 살림 준비할 것도 없고 저희는 정말 식만 올리면 되는 상태였지요. 어느 날 다 함께 식사를 하는데 새언니가 아가씨, 저희가 그 집에서 살면 안 돼요? 라고 합니다. 제가 잘못 들었나 싶어서 뭐라고 하셨냐고 하니 저희 집에서 오빠와 새언니 그리고 조카가 살면 안 되겠냐고 하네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고 했어요. 그러자 아가씨, 아직 둘인데 꼭 그 집이 아니어도 살면서 늘려가면 되잖아요. 저희는 셋인데 벌써부터 분가할 생각을 하니 답답해서요. 여기서도 살고 싶지 않은데 저희가 갖고 있는 돈으로 나가서 살 곳을 찾기도 어렵네요. 마침 아가씨네는 집도 마련해 두었으니 얼마나 좋아요? 그 집에서 저희 살게 해주세요. 대신 아가씨네는 그 집으로 대출 더 받아서 다른 데 전세를 어떤지 하면 되지 않겠어요? 저희는 그런 능력도 안 되어서요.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그래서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저희가 살고 있는 집에서 언니네가 와서 살겠다고요? 아니, 그걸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해서 말하는 거예요? 시부모님이 집을 안 해주시니 어떡하겠어요. 남은 시댁 식구라곤 아가씨밖에 없으니 하는 말이에요. 제 친구들 보면 시댁에서 집 한 채씩은 다 해주던데. 아, 전 진짜 이게 뭐예요? 이제 진짜 여기서 더 살지도 못하겠고 분가하자니 막막하고 아가씨네 집밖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언니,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세요. 거긴 저와 이 사람의 손길이 간 저희 신혼집인데 달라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새언니 강도예요? 이건 칼만 안 들었지 강도잖아요. 새언니는 학교 다닐 때 도덕 시간 없었어요? 자꾸 임신했다, 애기 낳았다 이걸 무기 삼아 우리 가족들한테 이야기하는데 누가 임신하래요? 누가 애기 낳으래요? 언니가 만든 상황이고 언니가 선택한 거잖아요. 조카가 우리 핏줄이니 집 해내라고요? 그러면 언니 자식은 아니고 언니 친정 핏줄은 아니에요? 친정에도 돈 달라고 해요. 친정에도 집 해달라고 해요. 아, 언니는 못하겠구나. 언니가 우리 집에 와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오빠, 오빠가 처가에 가서 돈 달라고 하고 집 해달라고 해. 어느 정도 해야 그러려니 하지. 처음에 임신 소식 알릴 때부터 지금까지 어쩜 이렇게 사람이 한결같냐. 내가 진짜 이 사람 보기에 너무 창피해. 결국 오늘 이런 말까지 듣게 하니 얼굴을 못 들겠네. 엄마 아빠 정말 죄송한데요. 저 오빠네 분가 전까지 집에 오지 않을게요. 엄마 아빠 보고 싶으면 연락 드릴 테니 저희 집으로 오시던지 같이 밖에서 뵙고 식사해요. 오늘은 그만 가볼게요. 이런 얘기 드리고 일어나서 죄송해요.
라고 하고 집을 나왔습니다. 정말 너무 속상했어요. 남자친구는 되게 괜찮다고 했지만 너무 미안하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전 결혼을 했고 오빠네는 조카 두 돌이 되기 전에 작은 월세 빌라로 이사를 갔습니다. 새언니는 나가는 그날까지 정말 도움을 안 줄 거냐고 했다고 하네요. 사실 부모님께서도 오빠 결혼시킬 비용은 따로 마련을 해두었기에 얼마든지 도와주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새언니가 너무 아안한 무인이라 지금 당장 도와주었다가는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서 지금은 그 돈은 잘 두었다가 나중에 정말 필요할 때 주려고 한다고 합니다. 오빠네를 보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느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부부도 우리도 모르게 부모님에게 과한 기대를 하거나 바라게 될지도 모르니 그러지 않기 위해 저희 부부만의 생활 능력도 키우고 부모님으로부터 정신적인 독립도 확실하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신의 장미였습니다.